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또를 여러 가지 자료를 통해서 디테일하게 분석을 하여 구독자 여러분의 일 등 당첨 가능성을 높여주고자 노력을 하는 천상천하 명당티비입니다. 이번 주 로또 천백오십일 회 고급 핵심 분석 자료를 분석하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분석을 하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자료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지난주 로또 출연 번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는 팔 번과 구 번이 연번으로 출연하였고 팔 번은 이월수로 나왔습니다. 특히 십팔 번이 일 년 만에 출연을 하였고 삼십구 번도 오랜만에 출연을 하였습니다. 홀짝은 사 대 이가 나왔고 끝수합은 무려 사십사가 나왔습니다. 크게 어려운 번호는 없었지만 장기 미출수가 두 수나 나온 것이 특이한 점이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지난주 출연 번호들을 살펴봤습니다. 이 자료는 구간별로 출연이 어떻게 되었는 알 수 있는 자료입니다. 단번대와 삼십 번대에서 두 수가 출연을 하였고 이십 번대에서 미출연을 하였습니다. 사십 번대 같은 경우는 삼 주 만에 출연을 하였고 지난주 말씀드렸듯이 사십 번대에서 사십오 번 한 수가 출연을 하였습니다. 이번 주 역시 한 개 내지 두 개 구간에서 미출연을 할 것으로 보이니 잘 선택해서 제외수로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. 특히 단번대는 최근 천백삼십팔 회차 이후 지속적으로 출연을 하고 있다는 점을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 자료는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최근 어떻게 번호들이 출연을 했는지 한눈에 알 수 있는 자료입니다. 화살표를 친 번호는 최근에 잘 안 나오고 있는 번호들입니다. 다만 지난주는 십팔 번이 무려 오십칠만에 출연을 하였고 삼십구 번도 오랜만에 출연을 하였습니다. 이번 주도 이 화살표를 친 번호 중에서 한 수 정도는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지난주 출연 번호의 이후 숫자들도 지난주 삼 수나 출연을 하였습니다. 이번 주 역수 두 수에서 삼 수 정도는 이웃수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웃 숫자는 자주 나온다는 점을 잘 살펴보시고 고정수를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이 자료는 구분할 자료입니다. 특히 이 구간은 최근 오 주 연속 출연을 하였고 팔 번과 구 번 두 수가 출연을 하였습니다. 삼 구간은 무려 칠 주 연속 출연 중입니다. 지난주 잠깐 말씀드렸는데 칠 주 연속 출연도 쉽지 않은데 팔 주 출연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. 다른 구간도 천천히 보시면서 어떤 구간이 잘 나오고 최근에 어떤 구간이 안 나오고 있는지 흐름을 파악하시기 바랍니다.
이번에는 십오 분할 자료입니다. 이 자료는 번호를 세 개씩 나누어서 열다섯 개의 구간으로 나눈 것입니다. 지속적으로 출현하는 구간은 최근에는 보이지 않습니다. 대체로 골고루 나오고 있다는 점을 참고해서 분석을 하시고 전체 열다섯 개 구간에서 최소 아홉 개의 구간은 미출현을 한다는 점을 참고하시면서 분석을 한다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이 자료는 오 배수 자료와 쌍둥이 숫자입니다. 오 배수는 삼십오 번과 사십오 번 두 개의 번호가 출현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쌍둥이 숫자는 이 주 연속으로 미출현을 하였습니다. 이번 주도 오 배수는 한 수 정도는 나올 가능성이 있으면 쌍둥이 숫자는 이제는 출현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이 자료는 삼 배수 자료입니다. 최근에는 삼 배수가 잘 나오고 있고 지난주도 무려 사 수가 출현을 하였습니다. 이번 주도 최소 두 수 정도는 출현 가능성이 있고 특히 장기 미출수인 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지난주 동시에 출현을 하였습니다. 삼 배수에서 장기 미출현 숫자는 사십이 번 한 수밖에 없어 보이니 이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 자료는 소수 자료입니다. 지난주도 미출현하여 이 주 연속으로 미출현을 하였습니다. 한동안 많이 출현을 하다가 갑자기 이 주 연속으로 미출현을 하였는데 이번 주는 두 수 이상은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니 이 점을 고려해서 분석을 하시기 바랍니다. 특히 이십삼 번은 최근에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조만간에 출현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그러므로 여기 소수에서 최소한 두 수 이상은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어떤 번호들이 출현 가능성이 높은지 살펴봤습니다. 분석을 잘하시고 대박 나시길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